이제 어떤 노숙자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항상 그 로또를 꼭 오천 주말에 한 번씩 사.
네. 네.
평생을 로또를 샀어요.
네.
근데 딱 로또가 일 등이 당첨됐어. 그날로 죽었어.
<gasps>
나이가 칠십이 넘으면서 됐어요. 그리고 꿈이란 건 이건 있어요. 항상 정월에 음력 십일월부터 동지 때부터 정월에 최고 하이라이트 꿈을 꾸게 돼 있어요. 왜냐면 그때 꾼 꿈이 그 한 해를 말하는 건데, 정말 그 꿈이라는 게 대단한 게 뭐냐면, 내가 뭐 느닷없이 뭐 뱀에 어, 노란 뱀이 여기 장단지를 딱 물었어. 딱 물었어. 근데 피가 째까 나왔어.
응.
크도, 크지도 않아. 반짝반짝반짝 해갖고 나는 동자가 온 줄 알았어. 어?
어.
그래서 나는 어, 뱀이 물었네? 그러면서 딱 꿈을 꿨, 깼는데, 이제 그날 제가 법당을 옮겨야 되는데 그 꿈을 꾸다 보니까 그냥 느닷없이 집을 보러 간 거야.
네.
그래갖고 그 집을 딱 샀어. 그냥 비싸도 계약을 했어.
어.
근데 그 다음에 딱 이사 들어오자마자 여기서 삼 년을 못 버티고 나갈 거다 이야기해요. 어, 왜요?
<gasps>
그랬더니 내가 온 날부터 갑자기 사람들이 집을 팔으라고 겁나 볼까. 로또가 된 거지. 그게 매덕이 올라본 거야. 순간. 어?
아.
어? 그래서 이렇게 판 적이 있거든.
<gasps>
그런 것도 그 해, 그 해 그 꿈을 꿨기 때문에 너무 좋고, 그 다음에 항상 우리는 그때 꿈을 꾼 걸 많이 그 해를 좌우하기 때문에, 근데 올해는 아무 꿈도 안 꿔갖고 맨날 돈만 나가네요.
그래요?
에? 그래서 정월에 시, 음력 이게 또 동짓날 정월까지가 최고 하이라이트. 사람들은 그때 많이 꿈을 꾸라고 우리가 권해요. 근데 그 꿈을 꾸면 하고 또 순간순간 로또는요 정해져 있어.
아.
꿈이 이미 암시가 와. 꿈에는 항상 암시가 한 번 꿔갖고는 되진 않아. 여러 번 꾸게 돼 있어, 꿈이. 근데 항상 좋은 꿈을 꿔.
음.
그러다 보면 돈이 생기는 거, 뭔가 되는 것이 있는 거야.
아.
아시겠죠?
네. 사람들은 이렇게 로또 당첨된 사람들이 "어 돼지 꿈을 꿨어요."
음.
뭐 이러면서 나오고 "아 똥 꿈을 꿔서 그냥 샀는데 됐어요."
음.
뭐 이런 얘기가 나와서 나도 그런 꿈을 꿀 때마다 사지만 한 번도 안 되니까.
음. 음. 근데 로또 당첨되신 사람들도 보면 우리는 어쩌다 한 번씩 사잖아요. 그 사람들은 무한한 노력을 하고 그 속에 빠져 있어요.
네. 음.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간을 로또에 대한 생각과 투자를 하는 거야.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그 투자를 하는 거야.
음.
아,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 내감 있고 또 꿈을 꾸고 예지를 하고 그 사람은 그, 그, 거기에 미쳐서 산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그 노력의 대가로 어, 너, 너 어느 정도 한계 되니까 너 그 정도 돈 있었으면 내가 로또 되고 해줄게.
아.
이렇게 해서 로또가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 어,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느닷없이 그렇게 되는 거.
아.
이제 어떤 노숙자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항상 그 로또를 꼭 오천 주말에 한 번씩 사.
네. 네.
평생을 로또를 샀어요.
네.
근데 딱 로또가 일 등이 당첨됐어. 그날로 죽었어.
<gasps>
나이가 칠십이 넘으면서 됐어요.
그러잖아요.
어머.
그러니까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열심히 노력한 대가로 마지막 죽기 전에 한번 해준 거죠. 얼마나 억울해.
어.
그 사람 원래 돈을 큰 돈을 얻지 말았어야지. 이런 것도 있어.
아.
아마 그 사람도 그러기 전에 꿈을 분명히 꿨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세상에는 항상 애지몽이란 게 있어요.
네. 네.
어, 그 애지몽이란 게 뭐냐면 어떤 우주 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 그 기운을 받아서 그 미래를 암시해 주는 것이 있다고 보거든요. 우리 예? 그, 그처럼 단순하게 그 꿈을 꿨는데 로또에 도전했다는 것은 정말 어?
<laughs>
더 분발하시고 노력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았죠? 네.
근데 궁금한 거 하나만 더 여쭤봐도 돼요?
네. <laughs> 네, 여쭤보세요.
흉, 흉몽에서 털을 깎는 꿈이 왜 나쁜 꿈이에요?
털을 깎은 것은 원래 수염이 났는가는 내 몸에 이런 게 난 걸 탄다는 건 좋은 건 아니에요. 내 질병이나 어떤 게 걸린다는 거, 아프다는 의미죠. 어, 이게 털이나 머리카락을 깎으면 좋은 건 아니에요.
음,
머리카락이 길어나면 더 좋지만 이걸 딱 깎아서 그럼 새롭게 시작한 거죠. 아니면 뭔가 새롭게 내가 아프거나 뭐가 있으면 이걸 없애는 거예요. 하나의 나의 모든 걸. 그래서 저는 별로 좋게 생각하진 않아요.
아, 아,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아, 지금까지 잠시 잠깐 돌발 상황으로 꿈풀이를 잠깐 했습니다. 어, 고객님들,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시고요. <laughs> 어? 참고만 하세요. 지금까지 장보화였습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